자, 구월 십삼일 추가적으로 리딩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번에, 어, 내일이죠. 미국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오늘은 좀 영상을 하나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테더 도미넌스와 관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USDT, 이제 달러 같은 코인이죠. 어, 테더 도미넌스가 높아지면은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게 맞습니다. 어, 맞는 부분인데 이번 부분은 조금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USDT 이 테더 도미넌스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자, 비트코인 가격과 USDT 도미넌스의 상관관계입니다. 이 위에가 비트코인 가격이고 밑에가 이제 도미넌스인데, 자, 이 USDT, 이 스테이블 코인이죠. 어, 이 달러 가치를 하는 이 USDT 도미넌스가 높아진다, 시장 지배력이 높아진다라는 말은 비트코인 가격의 하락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도미넌스가 높아졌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을 하죠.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디커플링 돼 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은 이제 현금화를 시켜서 유에, 현금화, 유에스디티를 그냥 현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현금화를 시킨다. 그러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어, 그거는 당연한 포인트고 당연한 부분인데, 그런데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다른 부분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도미넌스가 계속 USDT 도미넌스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 사람들이 이제 매도 세력이 강해졌다라는 내용인데, 자, 이 부분과 다른 걸 하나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바로 보면은 비트코인의 도미넌스입니다. 자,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는 오히려 지금 오르고 있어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 오히려 도미넌스는 올라가고 있다. 자, 왜 이렇게 지금 되고 있을까? 지금 원래 USDT 도미넌스가 높아진다라는 말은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도 떨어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자, 그럼 왜 그러냐? 최근에는 비트코인보다 핫했던 코인들이 뭐죠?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에이다, 뭐 이런 코인들이죠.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도미넌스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솔라나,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도미넌스가 지금 떨어졌죠. 그리고 리플도 떨어졌고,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제일 요즘 핫했던 에이다도 지금 도미넌스가 확 떨어졌습니다. 크게 떨어졌거든요. 자, 쉽게 말해서 지금 이 테더 도미넌스, USDT 이 도미넌스가 높아지는데 원래는 비트코인도 떨어져야 되지만 비트코인은 반대로 오르고 있다. 쉽게 말해서 최근에 핫했던 이 알트코인들, 메이저 알트코인들, 이 코인들의 지배력이 너무 높아졌는데 이제 어느 정도 끝났죠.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드포크가 끝이 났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던 도미넌스들이 떠, 도미넌스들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지금 테더 도미넌스, USDT 도미넌스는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못 받았죠. 최근에. 어, 너무 관심을 못 받았는데 지금 다시 도미넌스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다시 정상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최근 시장이 너무 말이 안 됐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 솔라나, 특히 솔라나, 에이다 같은 경우에 너무 과열된 걸 볼 수가 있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에이다 같은 경우에 뭐 얘기를 할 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익절을 하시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었고, 자, 이렇게 시장이 알, 어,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관심 때문에 어, 시장이 과열이 됐던 게 이제 다 빠지면서 지금 테더, USDT 도미넌스는 올라가는 거고, 오히려 반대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장 지배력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 있는 메이저 코인들 다 빠지면 다시 자금이 어디로 갈까요? 비트코인으로 흘러가겠죠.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도 잠깐 주춤을 하는 것 뿐이지 지금 비트코인으로 다시 도미넌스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이 대장주다 보니까 나머지 코인들이 다시 힘을 받겠죠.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상화를 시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USDT 도미넌스가 너무 많이 오르긴 했어요. 많이 오르긴 했지만 너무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닙니다. 음, 완전히 디커플링 돼 있지만 비트코인 가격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미칠 거고, 지금 몇몇 코인들, 지금 에이다, 솔라나 같은, 이더리움 같은 몇몇 코인들에 너무 과열돼서 지금 투자를 했던 이 시장이 다시 정상화를 시키는 회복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크게 걱정하실 게 없다라는 거고요. 자, 이거를 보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비트코인 도미넌스 올라가고 있죠. 그럼 비트코인 가격이 회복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지금 이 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상승하지 못했던, 주목을 받지 못했던 코인들이 대장주를 따라서 다 따라 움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도미넌스 올라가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으로 이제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겠죠. 여러분들이 그거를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자, 이제 하나 더 이야기 드려야 될 게 이제 내일 있을 미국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또 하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내일 있을 아홉 시 삼십 분에 있거든요. 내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있는데, 자, 소비자 물가지수 이게 예상보다 높아진다. 그러면 인플레이션 우려가 걱정이 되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걱정이 되면 금리 인상이 따라오게 됩니다. 자, 하지만 아, 일단은, 어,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측을 했던 게 영 점 삼 퍼센트였는데 발표가 영 점 구 퍼센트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오월 십이일이죠. 자, 오월 십이일 한번 볼게요. 이날이거든요. 물가지수 발표를 했는데 인플레이션 생각이 예측한 것보다 너무 높게 나왔어요. 너무 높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 인상도 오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들 때문에 그때 폭락을 했죠, 비트코인이. 음, 바로, 어, 이 부분이죠. 자, 오월 십이일 날 발표가 예상보다 너무 높게 나와서 인플레이션이 너무 크게 올라왔죠. 사람들의 걱정이 많아 보니, 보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걱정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내일 있을 이 소비자 물가지수인데, 여기에서 만약 예측보다 발표가 더 높게 나와버린다, 너무 큰 폭으로 높게 나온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시장도 같이 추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크게 뭐 인플레이션 우려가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단계고 하기 때문에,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초창기 때 이제 중고차나 이런 몇몇 종목 때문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어, 크게 그렇게 걱정하실 거는 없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일단 우리가 내일까지는 지금 이 발표가 되는 시점까지는 우리가 기다리시라는 거죠. 현금화를 시키고 좀 기다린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바로 내일 저녁 아홉 시에 추세가 전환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이제 정리를 하나 드리면, 자, 그럼 씨피아이 지수가 만약에 높게 나왔다. 씨피아이가 높게 나온다. 그러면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 오면은 금리 인상을 합니다. 이게 순서예요. 음, 테이퍼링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금리 인상을 또 무조건 하는 건 아닙니다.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또 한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 우리가 또 잡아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 경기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냥 무작정 인플레이션 왔다 해서 무조건 금리 인상을 하는 게 아니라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음, 지금 근데 코로나 지금 델타 바이러스, 변이 바이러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경기가 회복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리고 계속 파월 의장이 하는 얘기가 있죠. 인플레이션 어떤 거다? 지금 일시적이다. 지금 이 주장을 계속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또 구체적으로 하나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저번에도 말했죠. 정치까지 가야 돼요. 정치까지 보면 지금 바이든 정부, 바이든 욕 겁나 먹고 있죠. 지금 계속 먹고 있죠.
왜 그러냐면 지금 아프가니스탄 그 철수한 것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그거 수습 좀 해볼라 하다가 민간인 오히려 다치고, 지금 바이든 정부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나라 경제까지 지금 인플레이션 터졌다, 뭐 씨피아이 지수 높아졌는데 그래서 뭐 지금 인플레이션 다 터졌다 이런 식으로 끌고 가지는 않을 거라는 말이죠. 만약 인플레이션이 터졌다 해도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 그건 일시적인 현상이다. 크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일 오히려 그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그 발표 큰 변화, 너무 큰 폭으로 이제 지수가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나오는 게 아닌 이상은 발표가 그냥 어느 정도 예측선까지만 맞아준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내일 이 포인트가 상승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전까지 지금 계속해서, 어, 불안 심리로 인해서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할 수가 있기는 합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여기에서 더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고 진짜 말했던 사십이 케이까지 찍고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홉 시 반 이후에, 어, 추세는 어느 정도 좀 전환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투자는 안 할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 여기 표시를 해놨죠. 구월 이십이일, 이십삼일쯤에 있을 한국은 특검법이, 특검법, 아니, 특금법이 있고, 그리고 미국 에프오엠씨 이제 테이퍼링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지 안 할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과하게 이제 상승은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어느 정도 그래도 추세 변화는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게 내일이죠. 내일 아홉 시 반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기다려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일단은 그렇습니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표들은, 어, 너무 좋게 흘러가고 있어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지금 지표 같은 경우에는 도미넌스, 지금 테더 도미넌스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걱정을 하고 하지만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오히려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하지만 여기 관심을 최근에 받았던 이 alt, 메이저 알트 코인들의 지금 도미넌스가 빠짐으로 인해서 지금 테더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는 거고, 어, 비트코인 오히려 지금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회복이 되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높아져야지 시장이 안정적인 겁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안 좋아요. 음, 우리 오월에도 하락 크게 있었죠. 음, 이렇게 도미넌스가 너무 떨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도미넌스 회복을 하고 있다는 건 좋은 신호니까, 어, 내일 아마 저녁에 이 발표가 끝나면 이제 걱정거리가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일 저녁 보고 추세 맞춰서 다시 한번 리딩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